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빨주노초파남보를 소개합니다. 자, 우쭈쭈쭈. 저는 첫째 빨이에요. 빨. 빨이고, 아이고, 자, 남자친구랍니다. 남자친구랍니다. 귀엽죠? 제일 하얘서 백구예요, 백구. 근데 첫째예요, 첫째. 첫째로 태어났어요. 그 다음에 친구들도 보여야 되니까 이렇게 쭉 뒤로 갈게요. 그 다음에 주 친구도 보세요. 둘째예요. 네, 주황이에요. 둘째랍니다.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너무 길다, 그치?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보세요. 안녕. 둘째예요, 주황이. 얘도 남자친구. 자, 셋째. 셋째는 노랑이에요. 빨주노, 노예요, 노. 노는, 노도 남자친구. 만세. 아우, 미안해, 미안해. 아우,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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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알았어, 알았어. 자. 알았어. 초록이는 셋, 몇째? 빨주노 초. 넷째입니다. 너무 얌전해요, 이 친구는. 짠. 남자친구예요. 너무 얌전하다. 쑥쑥커라. 아유. 추워. 아. 파랑이에요. 이게 띠가 남색이 없어서 그냥 하늘색으로 하고, 그 다음에 파랑을 나무로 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도 짜잔. 아이고, 저는 여자친구랍니다. 반갑습니다.
막내. 아이고, 내 손에 씻었어. 자, 남. 일곱째 중 여섯째. 안녕하세요. 저는 짜잔, 여자친구예요. 반갑습니다. 아직 눈을 못 떴어요. 반가워요. 막내. 우리 막내, 막내 다시. 오, 우리 막내 제일 작은 막내예요. 예쁘죠? 아직 눈을 못 떴어요. 아이고, 하품도 하고. 그죠? 너무 작아라. 아유, 귀여워, 귀여워. 여러분 만나서 반가워요. 자, 이제 막내도 여자친구예요. 아이, 창피해. 알았어, 알았어. 그래, 그래, 그래. 자, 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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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이렇게 빨주노초파남보 7마리의 꽃무리들을 소개했습니다. 안녕. 우리 일상 많이 보여드릴게요.